네, 오늘도 이제 휨 설계에 대한 부분들을 할 텐데요. 일단 지난 시간까지 했었던 휨 설계 과정을 마인드맵으로 한번 요약을 해보고, 그 다음에 좀 더 부가적인 내용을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휨 설계 과정은 첫 번째 계산해야 될 거는 부재력을 이제 계산을 해야 돼요. 예, 부재력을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지난 시간에 이제 예제를 통해서 보니까 외부에서 작용하고 있는 하중은 이제 정해져 있죠. 얼마라고 이렇게 정해져 있는데, 실제로 단면이 아직 결정이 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빔 자중을 일단 가정을 합니다. 3kN이면 3kN per meter 대략적으로. 예. 그래야 이제 최대 모멘트하고 최대 전단력을 계산을 해서 필요한 단면 계수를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가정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가정을 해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단면이 결정이 되면은 이거를 이제 가정된 값이 아니라 실제 단면 값으로 이제 대체를 해야 되는 거죠. 교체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는 이제 부재력 계산을 해라. 최대 휨 모멘트, 그 다음에 최대 전단력. 요거는 이제 재료역학이나 구조역학 개념이 여기 들어가겠죠. 그 다음에 이제 다 계산된 단면력을 가지고 필요한 단면 계수, 소요 단면 계수를 이제 찾아내야 됩니다. 소요 단면 계수를 산정하기 위해서는 요때 이제 가정이 들어가 있는 게 허용응력을 가정을 해야 돼요. 예. 나중에 이제 국부자굴이나 횡비틈, 요거를 이제 검토를 해서 허용력이 작아질 수가 있잖아요. 근데 초기에는 그게 작아질지 안 작아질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냥 허용력은 그 최대값, 허용력 최대값, 그 표에서 보면은 감소되기 전에 값이 있잖아요. 예, 그거를 이제 그대로 허용력으로 이제 가정을 하게 됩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서 1번에서 계산된 모멘트 max, 예, 최대 모멘트, 휨 모멘트 요거하고 그 다음에 가정된 허용 휨응력, 그죠? 허용 휨응력하고 그거를 나눠주면, 모멘트를 허용 휨응력으로 나눠주면 필요한 소요 단면 계수가 나와요. 예, 필요한 소요 단면 계수. 여기가 이제, 여기까지 이제 계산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소요 단면 계수를 바탕으로 해서 단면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예. 그래서 단면 선택한 여기 S는 선택한 단면의 단면 계수예요. 선택한 단면의 단면 계수. 예, 혹시나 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하는데, 단면 계수라는 것은 단면 2차 모멘트를 중립축에서 단면 끝까지의 거리, 그죠? C. 예, C인데 이게 대칭일 경우에는 C가 똑같고 비대칭인 경우에는 다르겠죠. 만약에 이렇게 비대칭인 경우에는 중립축이 위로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CT가 있겠고 C bottom이 있겠죠. 예. 요건 C top, top, 요거는 C bottom. 그래서 비대칭 단면인 경우에는 단면 계수가 두 개가 나와요. 이렇게 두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선택된 단면의 단면 계수가, 그죠? 선택된 단면의 단면 계수가 필요한 단면 계수보다 크도록 단면을 선택을 해줘야 됩니다. 이게 기본이고요. 기본 맥락이고, 그 방법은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공식을 활용하는 방법, 하나는 제원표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공식을 활용하는 방법은 뭐냐면, 이제 맨 처음에 했던 거, 휨 설계할 때 맨 처음에 했었던 게 있었죠. 모멘트는 플랜지만 저항한다고 봐가지고 요게 있었을 겁니다. E, B, T, F, C가 소요 단면 계수, 예, 다 크게끔 만들어주는 거. 그 다음에 D죠, D. 예, TW D가 D분의 V 전단력이 뭐보다 작아야 돼요? 허용력보다 작아야 된다. 허용 전단력보다 작도록 한다. 하는 이러한 식을 바탕으로 해서 모든 치수를 다 결정을 해주는 거죠. 예. 이런 방법이 있고, 제원표를 사용하는 방법은 제원표를 딱 보고 내가 필요한 소요 단면 개수보다 큰 단면을 찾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는 저번 주에 좀 상세하게 설명을 안 했기 때문에 요 마인드맵 설명을 한 다음에 제원표에서 어떻게 단면을 찾는지 그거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단면 선택을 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1, 2, 3번까지 가는 게 단면 선택을 하는 그 과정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단면 선택이 돼 있으면 그 단면에 대해서 국부자굴 검토하고 횡비틈 검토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국부자굴 검토를 해서 국부자굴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그 허용력을 낮춰줘야 돼요. 그죠? 예. 그 다음에 횡비틈도 마찬가지고 횡비틈에 대한 그 횡비틈 자굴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면 허용력을 낮춰줘야 돼요. 그래서 처음에 가정했던 허용력보다 작은 허용력으로 대치가 되겠죠. 예, 대체가 되겠죠. 그래서 국부자굴 검토를 할 때는 복부판하고 플랜지 이렇게 따로 나눠서 검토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복부판은 요거죠. 요거. 그 다음에 플랜지는 요거고. 근데 복부판을 검토할 때는 표 4의 4를 활용을 해라. 예. 표 4의 4는 양연지지판에 대한 기준이에요. 그 다음에 플랜지를 검토할 때는 표 5의 5를 가지고 검토를 해라. 요거는 자유돌출판. 그러니까 플랜지를 검토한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요거 전체를 검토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플랜지 검토라는 게 그냥 이거 통째로 검토를 하는 게 아니라 플랜지에서 그 자유돌출판을 검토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체가 자유돌출판이 아니라 요 부분, 제가 빨간색으로 칠하는 부분, 요 부분이 자유돌출판이에요. 그러니까 요걸 검토를 해주는 거예요. 요거를 플랜지 검토라고 해서 전체 플랜지 치수를 쓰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각각을 검토해 줄 때 최소 두께 검토해주고 국부자굴 검토해주고, 그 다음에 플랜지 검토해 줄 때 최소 두께 검토해주고 국부자굴 검토해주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국부자굴 검토를 했을 때의 허용력, 그죠? F, B, A, 그거를 이제 FBA1이라고 하고, 플랜지 검토했을 때 나오는 허용력이 FBA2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여기서 나오는 FBA는 minimum이 되는 거죠. 두 개의 minimum. FBA1과 FBA2. 예. 그래서 FBA가 이렇게 한번 도출이 되는데, 이걸로 이제 끝난 게 아니라 횡비틈 검토를 해서 요 가능성이 또 있으면 또 한번 낮아져야 돼요. 근데 국부자굴 검토해서 이렇게 한번 허용력 찾아내고, 그 다음에 횡비틈 검토해서 또 허용력 찾아내고, 그렇게 해서 단계적으로 적용을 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요 횡비틈 검토를 할 때는 표 5의 2를 적용을 해서 횡비틈 자굴이 생길 가능성이 있으면 여기 찾아진 값을 한 번 더 낮춰줘야 되는 거죠. 감소시켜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요 표의 5의 2를 가지고 허용력을 감소시키는 그 방법, 그 부분을 좀 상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4번, 5번까지 하면 최종적으로 뭐가 결정이 돼요? FBA가 뭔지가 결정이 되는 거죠. FBA 자체가. 그럼 이제 응력 검토를 해야 되는데, 응력 검토를 할 때 다시 한번 이제 단면력을 계산을 해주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앞에서 단면력, 그 부재력 계산을 할 때는 빔 자중을 가정을 해서 계산을 했어요. 근데 2번에서 단면이 선택이, 아, 3번에서 단면이 선택이 됐잖아요. 그죠? 단면이 선택이 됐으니까 가정된 값을 쓸 필요가 없죠. 그래서 실단면, 실제 단면을 적용을 해서 외부 하중은 똑같지만 그 단면 자중이 바뀌어지기 때문에 그걸 적용을 해서 최대 모멘트하고 최대 전단력을 다시 한번 계산을 해요. 그리고 나서 휘응력 검토, 그 다음에 전단응력 검토를 하게 됩니다. 휘응력 검토는 I분의 MY를 가지고 검토를 하면 되겠죠. 요게 FBA보다 작게끔 만들어줘야 되고, 전단응력 검토할 때는 IT분의 VQ, 요게 VA, 그죠? VA 허용 전단 능력보다 작게끔 만들어주면 된다. 예. 이게 지금까지 한 내용입니다. 요게 전체 흐름이고요. 요거를 이제 머릿속에 잘 넣으시는 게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 전체 흐름 속에서 다시 한번 이 흐름을 좀 학습할 수 있는 예제를 다뤄보고요. 그 다음에 횡비틈 검토를 어떤 식으로 하게 되는지 표 5의 2를 활용을 해서 그 부분을 좀 더 상세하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테이블을 가지고 단면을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난번에 마지막 예제를 보면은 소요 단면 계수가 8.88 곱하기 10의 6승이 나왔습니다. S required가 8.88 곱하기 10의 6승 밀리미터 4제곱이 아니라 이거 세제곱이죠. 예, 세제곱입니다. 예, 이렇게 보는데, 지금 요 단면 제원표를 보면 단면 계수, 그죠? 요게 S예요. 이게 센티미터 세제곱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럼 센티미터 세제곱으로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요게 8.88 곱하기 10의 3승 센티미터 세제곱이 되죠. 그럼 요거는 8880 센티미터 세제곱이다 이거죠. 그러면 단면이 8880보다 큰 거를 일단 한번 찾아보세요. 그러면 요것도 있죠. 예, 요거. 지금 이제 XY라고 했을 때 여기는 이제 Z가 S예요. 제가 말한 S. 그래서 요게 X고 요게 Y축입니다.
그래서 X가 강축, 이게 약축이에요. 그러니까 Y축을 가지고 찾는 게 아니라 강축을 가지고 찾는 거예요. 그래서 8990 있고 10800 있고 11700 있고, 예. 근데 이 세 개 중에서 이제 선택을 하면 되는데 8990은 좀 아슬아슬하죠. 너무 이제 좀 빠듯한 단면인 것 같고, 1088이 좀 약간 이제 넉넉한 정도의 단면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쭉 끌고 가보면 여기죠. 예. 그래서 보면 912 309, 예. 요게 이제 900에 300인데, 900에 300인데, 원래 이제 치수는 요거예요. 900에 300에 18, 34인데, 약간 이제 제조 업체에 따라서 약간 조정이 돼 있죠. 그죠? 912하고 302로. 그래서 엄밀한 치수는 요거고, 엄밀한 치수는 이거고, 기본적인 어떤 크기는 여기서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치수를 보면 요거는 912, 302, 18에 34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지난번에 사용한 그 값은 요 값하고 좀 차이가 있잖아요. 10800, 그 다음에 치수도 좀 차이가 있고, 예. 요거는 이제 단면 제원표를 어느 제조업체 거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약간 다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설계할 때 여러분들이 실제 실무에서 설계를 할 때는 실제 제조사에서 주는 제원표를 갖다가 검토를 해서 검토된 제원표에 해당하는 것을 그 회사에다 주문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전체 크기는 좀 표준화가 되어 있지만 상세 치수는 제조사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그러한 약간의 차이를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떤 식으로 찾는지를 좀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죠? 먼저 단면계수를 보면서 필요로 하는 단면계수보다 큰 거를 보시고, 이게 설계자의 선택이죠. 그죠? 뭐 8990을 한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진 않아요. 나중에 응력 검토까지 끝나기만 하면은 돼요. 예, 허용응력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예, 근데 11700 같은 경우는 너무 크죠. 예, 너무 크게 많이 남을 거예요. 그 재료를 좀 낭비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제가 설계자라면 이거나 이거 둘 중에 하나를 검토를 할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제원표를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휨 설계 그 과정을 좀 학습해 볼 수 있는 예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문제의 요지는 최대 모멘트만 주어져 있는 거예요. 최대 모멘트. 최대 모멘트가 주어져 있고 그 상태에서 H 단면을 선택해라, 결정하라 이런 내용인데요. 강재는 SM570을 사용을 하고 횡방향으로는 이제 충분히 지지돼 있다라고 이제 보라는 얘기죠. 이건 뭘 의미하죠? 횡방향 검토, 그러니까 횡비틈 고려할 필요가 없다. 예. 근데 이제 이 앞에 예제하고 이제 다른 점은 뭐냐면, 물론 이제 역으로 이 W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지만은, 요번에는 어떤 식으로 이제 단면을 찾아볼 거냐면, 앞번 예제에서는 그 자중에 대한 자중 하중, 그죠? 자중에 대한 등분포 하중을 가정을 했잖아요. 요번에는 가정을 하지 않고, 예, 이번에는 가정하지 않고 그냥 하중에 대해서만 계산한 다음에 소요 단면 개수보다 좀 더 크게 좀 결정을 하면 자중까지도 이제 커버를 할 수 있으니까 요번 예제에서는 가정하지 않고 등분포 하중을, 자중에 대한 등분포 하중을 가정하지 않고, 예, 가정하지 않고 한번 단면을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최종적으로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허용력보다 이제 작아지느냐, 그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중간에 가정을 해서 그 선택을 해도 되고, 그다음에 가정 없이 소요 단면 개수보다 좀 더 넉넉하게 크게 적용을 해도 되고, 그 선택을 해도 되고, 이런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가정 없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풀어가기 위해서는 먼저 W를 이제 계산을 해야 되겠죠. 다음 모멘트도를 그려보면, 아, 이게 좀 안 예쁘네요. 예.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이제 2000이란 얘기인데, 지금 W를 모르는데 아는 거는 요거 있죠. 8분의 요게 8분의 WL 제곱, 그러니까 16.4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여기서 W를 역으로 계산해 볼 수가 있죠. 그러면 W는 16.4의 제곱분의 8 곱하기 2000이 되죠. 이렇게 하면 여기에 59.2 kN 미터가 나옵니다. 59.5예요. 59.5. 그 다음에 이제 전단력, 최대 전단력도 이제 계산을 해봐야 되니까 최대 전단력 또는 이런 식으로 그려지죠. 이렇게 통과를 하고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요게 이제 Vmax인데 Vmax는 2분의 V 곱하기, 아, V가 아니죠. 2분의 WL이죠. 예. 그리고 계산해 보면 2분의 W가 59.5 곱하기 16.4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이게 약 488이 나옵니다. 그래서 최대 모멘트, 그죠? 최대 모멘트는 요거고 2000이고, 그 다음에 Vmax 최대 전단력은 488로 일단 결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저희가 한 게 뭐냐면 단면력을 계산한 거예요. 단면력 계산. 그래서 Mmax는 2000 킬로뉴턴 메타고 그 다음에 Vmax는 488 킬로뉴턴입니다. 자, 두 번째는 허용력을 가정을 할게요. 허용력 가정. 지금 SM 570이죠? 570일 때 허용력은 FBA는 270 메가파스칼이고요. 그 다음에 VA는 150 메가파스칼입니다. 자, 세 번째 소요 단면계수를 계산하겠습니다. 소요 단면계수 선정. S required는 moment max를 FBA로 나눈 거죠. 그러면 2000 곱하기 10의 6승이죠. 그죠? 10의 6승 나누기 270 이렇게 해주면 요게 7.41 곱하기 10의 6승 밀리미터 세제곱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제 단면을 선택을 할 수가 있죠. 4번 단면의 단면 선택. 그래서 단면을 뭘로 선택을 해보면 H는 900에 300에 16에 28 요 단면을 선택을 해보면 S가 뭐가 나오냐면 9.14 곱하기 10의 6승이 나옵니다. S required는 7.41이잖아요. 곱하기, 자, 그래서 required는 7.46인데 사실 좀 약간 크게 결정된 듯 보이죠? 그게 뭐냐면 아까 이제 자중을 고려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죠? 요거 required는 자중을 고려해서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약간 좀 큰 듯한 단면 그 단면 계수의 단면을 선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일단 크니까 요 단면으로 일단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단면을 선택을 했는데 이게 나중에 가서 최종적으로 허용 응력 검토에서 NG가 나온다. 그러면은 단면 선택을 다시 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것도 일단은 선택을 하는 거지 이걸로 했다고 해서 다 끝나는 건 아닙니다.